이 fuboTV가 스포츠에 초점을 맞춘 첫 번째 라이브 streaming 서비스라는 거죠. 2015년 축구 streaming 서비스로 출발을 했습니다. 현재 NFL, 뭐 MLB, BHL, MLS, NBA까지 다 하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Virtual Multi Channel Video Program Distributor라고 해서 이 라이브와 on-demand 텔레비전 같이 하는 통합되는 건데, 그거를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컨텐츠를 전달하는 거죠. 현재 이 fuboTV는 유튜브 TV, 뭐 슬링 TV, ESPN 플러스, 훌루 with Live TV 이거와 이제 경쟁 관계에 있다. 기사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쭉 하고 있습니다. 경쟁 관계에 있는 회사고, 다만 fuboTV가 디즈니의 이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SPAC으로 그 합병되기 전에 약 663만 주를 취득을 했죠. 퍼센트로 16%고요. 2020년 6월 디즈니 미디어 네트워크 ESPN 월트 디즈니 텔레비전 streaming 서비스 도입 계약도 하고, 8월에 ABC, NBC, 폭스뉴스, 디스커버리 채널 이제 뉴스 및 엔터테인먼트 채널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유료 가입자가 45만 5천 명, YY로 58% 증가하는 모습이고요. 사용자가 장치를 인터넷에 연결만 하면 좋아하는 채널을 시청하는 뭐 로쿠와 비슷하죠. 일단 그런 흐름이고요. 케이블 TV하고 요금은 비슷한데 인터넷 속도가 이제 증가하고 모바일 전환에 따른 이 소비자 적합도 면에서 훨씬 매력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고, 이 리뷰 이런 거에서 제가 끌어온 건데, 지금 유튜브와 경쟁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현재 CEO이자 공동 창업자 이 데이빗 겐들러라고 읽어야 되나? 이분들이 다 타임워너 출신들입니다. 그리고 chairman도 마찬가지고, CFO는 NBC 유니버셜 출신이고요. 업계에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 들어왔고요. fuboTV의 전략은 틈새, niche 전략입니다. 처음 출발이 이제 다른 데가 하지 않았던 스포츠 채널 제공이죠. 완전한 스포츠 채널 제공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전략으로 좀 성공 케이스로 가고 있는 모습인데, 앞서도 봤지만 뉴스하고 엔터테인먼트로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TV나 슬링 TV와 경쟁 중에 있고, 이 채널 경쟁 관계를 좀 살펴보면 2020년 11월 fuboTV 웹사이트 방문 기록이 1300만입니다. 6월에 710만이었으니까 83%로 많이 성장했죠. 슬링TV는 11월 웹사이트 방문 기록이 1800만인데 6월에 1290만이어서 36%, 상대적으로 이제 뒤쫓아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많이 높아요. fuboTV 관심 증가도가 구글 트렌드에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관심 사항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독자를 한번 비교해보면 제일 많은 쪽이 이제 훌루 with Live TV가 410만으로 가장 많고요. 유튜브 TV가 300만, 슬링 TV가 250만, 필로라는 게 있나 봐요. 75만, AT&T TV 나우가 68만 3천, 푸보가 45만 5천입니다. 순위상 아직 상당히 좀 뒤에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제 빨리 커나가죠. OTT 마켓 자체가 연간 14% 성장하고 글로벌 케이블 TV는 연간 성장이 2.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줄어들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OTT 쪽이 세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보시다시피 거대 케이블 그리고 위성 기업들이 2019년에 550만 유료 가입자를 잃어버렸죠. 그래서 8% 감소한 모습이지만 스포츠가 판권 있죠, 소위 말하는 이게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라이트가 인플레이션, sports rights inflation에서 뭐 한국말로 중계권처럼 이게 많이 올라서 경쟁이 심하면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스포츠 OTT 서비스 채널이 런칭된 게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경쟁에다가 경쟁이 붙어서 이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비용적으로 좀 걸릴 수 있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fubo TV의 또 하나의 강점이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온라인 스포츠 베팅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발토 스포츠라는 걸 인수했는데 이 라이브 방송에서 무료 게임 제공 이후에 유료 게임으로 이제 전환할 텐데, 스포츠를 보다가 스포츠 한국으로 말하면 스포츠 토토 이렇게 베팅하는 거랑 똑같겠죠. 온라인 스포츠 베팅 시장이 워낙 크니까 그거에서 또 추가적으로 좀 모멘텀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을 <laughs> 좀 도박은 안 좋아하지만 뭐 이런 쪽으로 조금 관심이 생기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